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상태셨을까요? 죽음 이후에 부활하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존재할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 이 부활체는 이전의 육체와 다른 비연속성을 갖고 계셨습니다. 동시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 신령한 몸, 부활체는 이전의 육체와 동일한 상태를 유지하고 계시기도 했습니다. 육체로 사셨을 때의 상처가 예수님의 손과 허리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는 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 부활체는 이전의 육체와 동일한 연속성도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나중에 죽었다가 부활해서 천국에 갈 때 우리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 우리들의 부활체, 내 몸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부활체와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전의 육체와의 연속성, 비연속성 모두 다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에는 못자국이 있었죠. 옆구리 창자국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주목하십시오. 여러분 몸에 예수님의 못자국과 창자국과 같은 십자가 흔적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근거로 부활을 살아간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정의 내릴 수 있습니까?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사는 것이 부활을 사는 겁니다. 이 흔적은 영광의 상처입니다. 순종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 때문에 생긴 상처들입니다. 십자가 지고 자기 부인으로 생긴 수많은 우리 인생의 굴곡진 이 사건들과 경험들, 이것이 예수의 흔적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것이 예수의 흔적입니다. 진리를 지키며 살다가 얻게 된 상처, 아픔, 고난, 이 모멸이 하나도 빠짐없이 고스란히 새겨진 것, 이것이 예수의 흔적입니다. 십자가대로 살다가, 진리대로 살다가 얻게 된 기억조차 하고 싶지 않은 그 인생의 어려움과 신앙의 고통이, 그것이 예수의 흔적입니다. 이 흔적이 부활 이후에 우리 육체에 그대로 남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의 흔적을 천국에서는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첫 번째, 상급이라고 부릅니다. 상급. 두 번째, 면류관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 영광이라고 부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험한 십자가 같은 뜻밖의 장소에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고통스러운 장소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장소입니다. 예수의 흔적이 있는 그곳에서 부활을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